네, 좀 더 건강한 삶을 위해서 다양한 의학 지식과 정보를 전해드리는 생생클리닉입니다. 오늘은 안과 전문의 오지혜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과 전문의 오지혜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안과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당뇨망막병증과 어, 황반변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각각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당뇨 망막병증은 뭔가요?
예, 당뇨망막병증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당뇨병으로 인해 망막 혈관이 손상되면 시력 저하가 발생하는 합병증입니다.
예.
여기서 망막이란 눈 속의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하는 곳인데 혈관이 풍부한 신경 조직입니다. 근데 이런 고혈당이 지속되면 망막 미세혈관이 막히거나 새는 현상이 일어나고 이때 망막 부종, 특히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 부종이 잘 생기고 전반적인 망막 허혈 상태가 지속되면 망막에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생기게 되는데 이러한 신생혈관은 매우 약해서 혈관이 터지면서 눈 속 공간인 유리체 출혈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황반변성은 이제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에 변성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황반은 시력의 중심을 담당하고 시력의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부위로 주로 노화로 인해서 망막층 아래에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쌓이는데 이게 진행되면 망막 하부에 위치한 혈관 조직인 맥락막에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황반 부종이 생기고 황반하 출혈이 생기면서 중심 시력에 문제가 생깁니다.
네. 당뇨 망막병증과 황반변성 이 두 가지가 뭐 이렇게 공통점이 있는 건가요? 이 질환이요?
두, 두 질환 다 망막의 손상을 주어서 시력 저하를 일으키는 안과 질환인 것과 또 초기에는 증상이 뚜렷하지 않지만 심할 경우에 실명을 일으킬 수 있는 심각한 안과 질환이라는 점도 공통점입니다.
예. 어, 그렇군요. 예.
근데
시력을 떨어뜨려서 심하게는 그 뭐야 실명까지 이를 수 있는 그런 병이군요. 그럼 차이점은 뭔가요? 두 질환에?
차이점은 발병 원인입니다. 당뇨망막병증의 가장 큰 원인은 당뇨병인데 혈당 조절이 얼마나 잘 되는지에 따라서 발병 및 진행 속도가 결정되고 당뇨병의 유병 기간이 길수록 혈당 조절이 불안정할수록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예. 네.
황반변성은 가장 큰 원인은 노화이고 그 외 흡연, 고혈압, 유전적 요인, 고도근시 등이 위험인자로 작용합니다. 그 외에 당뇨망막증은 망막 전반에 미세혈관이 이상이 발생돼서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황반변성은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에 손상이 집중된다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발생 원인은 다르지만 모두 망막에 아주 치명적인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증상도 좀 다르게 나타나나요?
당뇨 망막병증은 초기에는 오히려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혈당 조절이 잘 안 돼서 이제 질환이 진행되면 황반에 부종이 생긴다고 했는데 황반 부종이 생기면 그때서야 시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고 또는 망막 신생 혈관이 아까 약해서 출혈이 생기기 쉽다고 했는데 이렇게 출혈이 탁 터지면 눈 속에 유리체 공간에서 떠다니는 것들이 검은 점이나 실 같은 것들이 막 보인다고 하기도 하고 이 출혈의 양이 많아지면 눈앞이 새까맣게 가려 보이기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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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에는 증상이 없군요.
네.
네.
황반변성의 가장 특징적인 또 증상은 황반은 중심부 시력을 담당하기 때문에 어, 중심 딱 시야의 왜곡으로 먼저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직선이 물결처럼 휘어 보이거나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고 또는 진행돼서 이게 출혈이 딱 센터에 터지게 되면 어, 황반하 출혈이라고 터지면 중심 시야의 검은 점이 탁 가려서 중심부가 안 보일 수 있습니다.
네.
황반변성은 아까 노폐물 같은 드루젠만 있는 건성 단계와 이것이 맥락막 신생혈관이 생기는 그런 습성 단계로 나뉘는데 습성 황반 변성은 시력 손상이 빨라서 실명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그렇군요. 그 증상은 증상이 다르니까 치료법도 다를 것 같은데 어떻게 치료를 하면 되나요?
당뇨망막병증의 치료는 신생혈관이 생기는 단계에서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을 억제하기 위해서 중심부 망막을 제외한 전반적인 허혈된 망막의 범망막 광응고술이라는 레이저 치료를 합니다.
레이저 치료요?
네네.
예.
그리고 황반 부종이나 그러니까 신생혈관이 막 생기고 있는 심한 단계에서는 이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안구 내로 항체 주사를 시행하는데 이 항체는 혈관 내피세포 성장 인자를 없애는 항체 주사인데 이것을 직접 안구에 직접 주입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네.
이런 항체 주사가 부족하다면 스테로이드 안구 내 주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요새는 이런 혈관 내피세포 성장 인자 주사가 주된 치료입니다.
네.
이러한 치료에도 불구하고 심한 유리체 출혈이나 어, 견인 망막 박리가 생기면 유리체 절제술이라는 수술로 안구 내 공간인 출혈로 뒤엉킨 유리체를 제거해서 망막을 복원해서 시력을 보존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황반 예, 황반변성의 치료는 종류에 따라 다른데 먼저 망막에 노폐물만 쌓이는 그런 드루젠이 있는 상, 단계는 건성 황반변성이라고 하는데 전체 황반변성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황반변성 치료는 그럼 어떻게 하나요? 예.
이 단계는 어, 항산화제인 루테인, 지아잔틴, 비타민 씨, 이, 아연과 같은 어, 항산화제를 복용하면서 진행을 억제시키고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진행 정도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네. 당뇨 망막병증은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서 이제 혈관을 손상시키는 질환이라고 하셨잖아요.
어, 당뇨가 심해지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아까 앞에서 <laughs> 맥락막 신생혈관이 생기는 건성 말고 습성 황반변성, 그게 구십 퍼센트는 건성인데 십 퍼센트가 습성인데 습성에 대한 치료가 중요한데, 예, 습성은 항혈관 내피세포 성장인자 항체를 어, 지속적으로 반복 주사를 하는 게 치료입니다.
이게 구십 퍼센트라고 하셨죠. 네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을 드릴게요. 단순히 이제 시력이 저하되는 게 아니라 실명에 이를 수 있는 질환들 두 가지를 소개해 주셨는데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당뇨망막병증의 예방은 어, 혈당 관리를 잘해서 어, 당뇨 진단을 받으면 일 년에 한 번씩은 반드시 안과 검진을 통해서 당뇨 망막증도 확인하고 또 다른 안과 주-, 질환이 없는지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당뇨망막병증과 황반변성의 증상부터 치료법, 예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안과 전문의 오지혜 원장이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